입니다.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절 지원하려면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곁에 배치해야 합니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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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미니맵 안 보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에너지 없죠. Power up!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한가하게 이야기나 나누려고 그대를 부른 게 아닙니다. 승리하려면 그대의 psionic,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무슨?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잘 보고 소환해 주시면 안 돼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이 그대의 전사를 고치 안에 가두었습니다. 전사가 놈에게 먹히지 않게 풀어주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좋아, 다
모르면 맞아야죠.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제가 밀리고 있습니다. 아몬에게 탈다림을 내주고 싶지 않거든 어서 지원 병력을 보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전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혹시 여력이 되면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연구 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드라이브나 좀 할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정전이 정말 싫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이 계속 여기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놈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지체하지 마십시오.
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홍조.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끝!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드라이브나 좀 할까?
연구 완료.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아니죠.
전사가 깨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탐사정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다들 올라타라.
미니맵 안 보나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미니맵 안 보나요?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전사들이 전투를 멈추지 마십시오. 적 저지선은 이제 오래 못 버팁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미니맵 안 보나요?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제가 아몬의 용사를 짓밟아 버리겠습니다.
너무 미치는 마세요.
환자 돼야지. 네가 사는 걸로 하자.
시작!